여보세요? 아, 예, 예. 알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근데 지금 제가 면접 중이라서요. 나중에 연락드리겠습니다. 실은 제가 아빠가 됩니다. 오늘이 예정일이라서 전화를 못 거뒀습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아이가 먼저 생겼습니다. 아이 낳으면 바로 결혼할 예정입니다. 감사합니다.
어? 면접 맞죠?
아,
무슨 안 좋은 일 있어요? 떨릴 게 뭐가 있어요. 저는 기다리던 전화였으니까요. 자, 우리 같이 면접 보느라 고생했으니까 악수나 한번 해요.
잘못 아니에요. 은수 씨 잘못 아니에요. 이 세상 누구도 은수 씨한테 뭐라 못해요. 이 세상에 태어나는 것 자체가 정말 큰 축복이에요. 저는요, 제가 아빠가 될지 상상도 못했어요. 그냥 둘이 알콩달콩 살 생각이었는데 덜컥 아기가 생기니까 무섭더라고요. 아직 아빠가 될 준비도 안 됐는데 말이에요. 근데 병원에 가서 아기 초음파 사진을 봤어요. 정말 신기하더라고요. 감동 그 자체였어요. 그럼요.
저는 내 생일을 잊고 싶었어요.
질량 보존의 법칙이 뭔지 알아요? 질량 보존 법칙에 따르면 형태만 변할 뿐 그 존재 자체는 변하지 않는데요. 네? 네, 정말입니까?
예정일이 한참 남았는데.